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최근에 겪은 일을 짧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저는 다니던 회사를 해고당해 일용직 일을 하던 중 예상치 못한 사고가 났습니다. 제가 실수를 해서 같이 일하던 사람이 다치게 되었습니다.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지만 책임은 제 몫이었습니다. 문제는 그날이 일용직 보험이 미가입된 날이었다는 점입니다. 정말 하필 그날만 보험이 안 들어가 있었고 이 때문에 치료비 부담이 생겼습니다. 사무실에서 일부 비용을 처리해 주긴 했지만 최소 20%는 제가 부담해야 했습니다. 갑작스럽게 돈이 필요해졌고 해결 방법이 필요했습니다. 결국 저는 H페이라는 업체를 이용해서 급하게 필요한 금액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일을 겪으면서 작은 실수 하나가 얼마나 큰 결과를 만들 수 있는지, 그리고 준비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느끼게 되었습니다. 이 경험이 여러분께도 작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